안녕하세요 여러분, 에픽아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테이션과 스케일을 이용해 특별한 나만의 화면 전환 효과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그러면 먼저 composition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New Composition, 그리고 이름은 알 컴프 일이라고 할게요. 얘는 로테이션을 만들 거거든요. 그리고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이십구 점 구십칠 프레임에 삼 초 이렇게 해서 오케이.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미지 세 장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을 가지고 먼저 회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미지하고 일단 이 번 이미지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놓죠. 그리고 이 번 이미지는 제가 십오 프레임에서부터 화면 전환이 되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타임 마커를 위치시켜 놓고 좌측 대괄호. 자, 이렇게 해놓고 회전을 시키면 되는데 이미지 자체의 로테이션 값 있잖아요. 얘를 가지고 회전을 해도 되긴 하지만 얘를 가지고 하게 되면 효과가 나지 않고요. 새로운 Adjustment Layer라는 걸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New Adjustment Layer. Adjustment Layer 같은 경우는 아래에 있는 모든 레이어에 효과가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한테 적용을 하는데 얘한테 로테이션을 적용을 할 거예요. 로테이션을 적용하는데 이펙트에서 적용하죠. Effect의 Distort에 가게 되면 Transform이라고 있죠. 얘를 선택을 하죠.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로테이션 값을 적용을 해주면 되거든요. 자, 일단 한번 로테이션 값을 적용을 해볼게요. 밑에 있는 이 일 번이 적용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일 번이 회전하게끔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십사 프레임에서 얘가 회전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로테이션 처음일 때, 처음일 때는 얘가 로테이션 값이 없겠죠. 그리고 얘가 지금은 일단 십사 프레임일 때 얘의 회전 값을 제가 백오십 정도 주려고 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백오십 도 회전을 해서 이렇게 화면 전환을 시키려고 했더니 어때요? 여기 부분이 이렇게 비어 있잖아요. 이렇게 비어 있으면 회전할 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 부분을 채울 수 있는 이펙트를 적용을 하는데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이펙트에 가게 되면 Stylize에 가게 되면 Motion Tile이라고 있어요. 얘를 선택을 하죠. 자, 이렇게 Motion Tile을 선택하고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채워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웃풋 가로와 세로의 값을 제가 여기 두 개씩만 있으면 되니까 여기를 이백으로 주면 얘가 한쪽이 채워지고요. 그리고 한쪽이 마찬가지로 이백이 있으면 채워지겠죠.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 얘가 채워지지 않았잖아요. 지금 이펙트의 순서가 바뀌어서 얘가 나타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transform이라는 효과를 뒤쪽으로 주고 Motion Tile을 먼저 적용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적용을 했더니 어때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타일이 나타났죠. 그런데 지금 보면 나타난 게 조금 여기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미러 엣지라는 걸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게 되면 반대로 이렇게 해서 나타나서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타일을 적용을 해 놓고요. 그리고 transform에 가서 얘가 지금 회전을 하잖아요.
이렇게 회전을 하는데 회전할 때 여기에 blur 값이 적용이 됐으면 좋겠어요. motion blur가 적용이 돼서 만들어졌으면 좋겠는데, 자, 여기 보시면 transform에 shutter angle이라는 값이 있어요. 이 shutter angle 값을 여러분들이 최대로 올려주시면 되는데 얘 최대 값은 삼백육십이에요. 그래서 삼백육십을 적용을 하게 되면 아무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죠. 아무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건 지금 shutter angle 값을 composition 걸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얘를 해지를 해주죠. 그러면 얘가 motion blur가 이렇게 적용이 되죠. 자, 이렇게 motion blur가 적용이 되고 그 다음 이미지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그 다음 이미지도 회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십오 프레임에서 얘를 마찬가지로 잘라줄게요. 컨트롤 시프트 D를 눌러서 layer를 잘라주죠. 자, 지금 밑에 있는 이미지하고 이 layer하고 지금 구분이 안 되니까 두 개 선택하고 여기 라벨에서 색상을 yellow로 바꿔줄까요? 자, 이렇게 yellow로 바꿔줬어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거 adjustment layer 일단 U 눌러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얘가 이렇게 회전하고 있는 거 보이고요. 여기에 디테일한 거는 조금 이따 뒤에 잡아놓고 그러고 나서 잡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뒤에 있는 게 이렇게 있는데 지금 보면 얘도 밑에 있는 layer를 잘라 놓은 거기 때문에 U를 누르게 되면 똑같이 이렇게 키가 잡혀 있단 말이에요. 자, 로테이션이 두 번째 이미지도 마찬가지로 얘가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면 되는데 지금 보면 얘는 영에서 백오십으로 회전을 한 거잖아요. 그게 아니고 얘는 마지막에 회전을 했을 때 영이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로테이션 값은 안 맞거든요. 그래서 여기 값은 일단 영으로 놔두고요. 얘 선택하고 처음일 때 로테이션 값은 여기에서 얘는 마이너스 백오십이 돼야지 앞에 부분하고 맞고, 그리고 로테이션 키 잡아주고 얘는 빠르게 자리를 잡는 게 아니고 얘가 이 초 정도 갔을 때 얘가 자리를 잡게끔 여기 회전 값을 영을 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얘 같은 경우는 처음엔 회전했다가 그 다음에 뒤로 갈수록 점점점 원래의 위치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얘를 한번 플레이 해보면, 자, 이렇게 회전을 해요. 자, 이렇게 회전을 하는데 조금 자연스럽지 않죠. 자연스럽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keyframe을 여러분들이 좀 조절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이 keyframe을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얘가 회전을 할 때 처음에는 천천히 시작을 해서 끝부분에 갔을 때 빠르게 회전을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 두 개의 keyframe을 선택하고 에프 구를 누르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가면 그래프 에디터 있잖아요. 얘를 클릭을 하죠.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가 나타나죠. 이렇게 그래프가 나타나는데 이 그래프에서 여러분들이 스피드로 얘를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밑에 아이콘의 두 번째를 클릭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Edit Speed Graph라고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어떤 경우에는 value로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피드 그래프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스피드 그래프로 바꿔 놓고요.
처음일 때는 천천히 오는 거잖아요. 그죠? 처음일 땐 천천히 오고 끝부분일 때 빨리 도착을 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처음일 때 얘의 그래프를 앞으로 이렇게 쭉 당겨주죠. 이렇게 쭉 당겨주고 여기 부분은 끝에 빨리 와야 되니까 여기 부분은 뒤쪽으로 이렇게 붙여주죠. 그래서 얘를 플레이 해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천천히 갔다가 끝부분에 가서 이렇게 확 돌죠. 뒤에 있는 부분이 얘하고 지금 맞지가 않기 때문에 뒤에 부분도 이제 조절을 해줘야 돼요. 자, 앞에 부분은 이렇게 조절을 했고요. 그리고 뒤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드래그해서 선택한 다음에 에프 구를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 에디터 다시 여기로 가서 얘도 마찬가지로 스피드 그래프에서 여러분들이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얘는 이 앞부분이 빨리 돌고 뒷부분이 천천히 도는 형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얘는 앞부분으로 이렇게 딱 붙여주고 뒤에 있는 애를 앞으로 쭉 당겨주죠. 이렇게 쭉 당겨주게 되면 그래프가 이렇게 빨리 갔다가 천천히 움직이는 형태가 만들어지죠. 자, 이렇게 해놓고 얘를 플레이를 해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돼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클립이 어, 처음에 어, 이렇게 됐다 원래대로 왔다가 다시 이렇게 회전하는 느낌으로 만들어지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 앞에 프레임을 한 프레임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지금 이미지가 잘리는 게 아니고 이 adjustment layer가 잘리는 형태죠. 그래서 이 부분서부터 이렇게 회전하는 게 보이도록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 부분에 갔을 때 섰잖아요. 여기는 아까 우리가 이 부분에서 얘가 보이게끔 키를 잡기 위해서 여기에다 만들어 놓은 거였었거든요. 그래서 얘를 뒤쪽으로 좀 옮겨주죠. 자, 이렇게 옮겨주게 되면 여기 부분은 이렇게 많이 회전을 하고, 아니면 이렇게 많이까지 회전할 필요가 없으면 얘를 뒷부분으로 하나 더 옮겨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도 얘하고 이제 매칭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마이너스 백오십이니까 얘는 앞으로 한 프레임을 더 옮겨도 돼요. 이런 식으로 옮겨서 같이 매칭이 되게끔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켜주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프리뷰를 한번 해보게 되면 이렇게 그래프 에디터를 조절을 해서 앞에 부분하고 뒤에 부분이 자연스럽게 회전을 하면서 화면이 전환되는 걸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전에 했던 composition을 duplicate 떠서 스케일로 변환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D 누르고요. 얘의 이름은 바꾸도록 할게요. 같으면 안 되니까 얘는 일로 해놓고 얘는 S. 그래서 얘는 스케일로 제가 변환을 할게요. 자, 이 로테이션 얘는 끄도록 하고요. 자, 스케일을 가지고 진행을 하는데요. 아까 우리 얘한테 이펙트를 적용을 했단 말이에요. MotionTile 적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transform을 적용했었는데 여기에 로테이션을 적용을 했죠. 로테이션을 꺼버릴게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MotionTile 적용했고요. Transform에 로테이션이 있는데 이 로테이션 끄고 얘의 회전값도 영으로 제가 바꾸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바꿔놓으면 지금 회전값은 없어요. 효과만 이렇게 적용이 된 상태인데 여기에서 스케일에 대한 걸 이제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도 아까와 동일하게 처음일 때 스케일은 그대로 있다가 얘가 타임 마커가 일 초 십 프레임 정도 갔을 때 얘 스케일 값을 제가 백오십으로 이렇게 키우도록 할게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커지겠죠. 이런 식으로 커지고 그 다음이 여기 있을 때 얘가 변환이 되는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거 U를 눌러서 스케일 조금 전에 잡힌 거 보이도록 해 놓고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제 스케일을 적용을 할 건데, 처음일 때 스케일의 키프레임을 잡아 놓고요. 얘 크기는 백오십으로 이렇게 잡아 놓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일 초 십 프레임일 때 얘 값은 백으로 원래 크기로 이렇게 돌아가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 앞에 있는 애 이렇게 커지고 뒤에 있는 애 이렇게 작아지는 형태로 만들어지겠죠. 이 상태에서 그냥 프리뷰를 해보면 별로 재미가 없잖아요. 이렇게 그냥 컷이 커졌다가 하나는 이렇게 작아지는 형태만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이제 키프레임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있는 애 선택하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스케일에 대한 부분을 선택하고 에프 구를 누르죠. 그리고 그래프 에디터로 가면 되는데, 그래프 에디터에서 아까 우리 여기 십오 프레임일 때 얘가 변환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화면이 전환되는 십오 프레임일 때 얘가 가장 빨리 들어오면 돼요. 그래서 앞뒤에 스피드 그래프를 바꿔주면 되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피드 그래프로 해놔야 돼요. 자, 얘 마찬가지로 잡아서 당겨주죠. 자, 일단 당기죠. 자, 얘도 당겨줄게요. 자, 이렇게 당겼더니 어떻게 됐어요? 십오 프레임을 넘어섰죠. 아까 우리 십오 프레임 있는 부분 십사 프레임 정도 있는 데였잖아요. 그래서 얘 그래프를 앞으로 조금 당겨서 십사 프레임 정도 있는 부분에서 얘가 최대로 빨리 오게끔 얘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 부분에서 얘가 확 들어오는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한번 보게 되면, 자, 얘가 처음에 이렇게 오면서 이 부분에서 확 들어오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앞부분이 좀 빨리 들어오고 그 다음에 얘도 확 커져 있는 상태에서 쓱 내려가게끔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U를 누르면 얘 스케일 선택하고 에프 구를 누르죠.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그래프 에디터로 갔어. 십오 프레임, 여기 십오 프레임서부터 얘가 화면 전환이 빠르게 없어지면 되겠죠. 자, 여기도 당겨주고 여기도 일단 당겨줄게요. 자, 이렇게 당겨서 얘가 십오 프레임일 때 여기일 때 얘가 빠르게 전환이 되게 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고 프리뷰를 한번 해보죠. 앞부분에 빠르게 올라갔다 빠르게 이렇게 작아지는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이 상태로 스케일을 만들어서 끝내면 조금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여기에 효과를 하나 더 적용하도록 할게요.
일단 밑에 있는 애 먼저 선택을 하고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이펙트에 Distort에 가게 되면 Optics Compensation이라고 있어요. 얘를 적용을 하죠. 이렇게 적용을 하고 키프레임을 적용을 하는데 처음일 때 얘의 값은 이렇게 영이고요. 키프레임을 여기 잡아주도록 하죠. 그리고 나서 얘를 십오 프레임으로 이동을 하고 이 부분에서 얘가 값이 백오십으로 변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한번 이렇게 보게 되면 얘가 이렇게 안으로 둥그렇게 말리는 형태가 만들어지잖아요. 안으로 말리는 형태가 아니라 바깥으로 퍼지는 형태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reverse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게 되면 얘가 반대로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얘가 가만히 있다가 그 다음에 점점점 얘가 커지면서 이렇게 늘어나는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애도 동일하게 적용을 해주면 되겠죠. 뒤에 있는 애는 마찬가지로 이펙트를 적용을 하죠. 일단 자, 조금 전에 적용했으니까 여기 얘를 다시 선택을 해 놓고요. 자, 처음일 때 얘의 값이 아까 같이 백오십이 돼야 되겠죠. 먼저 양이 많이 적용이 되고 키프레임을 선택해 놓고 reverse, 그리고 얘는 이 초까지 갔을 때 좀 긴 시간 동안 얘가 원래 위치로 자리 잡도록 얘의 값을 영으로 주죠. 그래서 이 초일 때 얘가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도록요. 자, 이렇게 해놓고 U를 누르죠. 자, U를 누르게 되면 여기 키프레임 잡혀 있죠. 에프 구 누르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U 누르고 에프 구를 누르죠. 자, 이렇게 에프 구를 눌러서 한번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리뷰를 해서 봤고요. 여기에 보게 되면 여기에서 여기로 전환이 될 때 얘 값들이 여기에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한 프레임, 얘도 뒤로 한 프레임 이렇게 빼서 얘들이 적용이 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변환이 되게끔 만들어 주는 거죠. 다시 한번 프리뷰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트랜지션이 적용되도록 만들어 봤고요. 지금 보면 앞에서 회전할 때 쓰였던 이미지하고 동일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미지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일 번하고 이 번은 아까 사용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일 번이 이 번이 되고 이 번이 삼 번이 되게끔 하려고 그래요. 이 이 번을 여기에 드래그해서 갖다 바꿔치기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여기 선택하고 Alt 누르고 드래그해서 여기다 놓고요. 그 다음에 이 이 번은 삼 번이 돼야 되니까 삼 번 잡고 Alt 누르고 드래그해서 여기다 이렇게 바꿔놓기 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영상에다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이미지에다 사용을 해도 되고 사이즈가 동일한 형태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치하면 돼요. 이렇게 이미지를 가지고 화면 전환 효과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양한 형태로 한번 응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